어, 나 설렌다. 나 솔직히 나 오겜 되게 재밌게 본 사람이거든. 약간 같은, 같은은 아니지만 비슷하게 트젠 의혹을 받는 사람으로서 저는 우리 현주 언니가 꼭 태국 가서 완트해서 행복한 삶을 살길 바래요. 사실 저는 그걸 초점으로 봐요. 저는 <laughs> 성기훈 씨 관심 없어요. 아! 아! 아이, 씨! 아, 뭐해! 아. 어, 죄송해요. 너무 몰입해서 너무 쌍욕을 해버렸네. 죄송합니다. 아, 너무. 아, 안 되네, 원픽 현주 누나. 어, 진짜 눈물 나. <laughs> 나 진짜로. 아, 태국 가서 잘 살 수 있어. 내 원픽이었단 말이야. 진기명이 야. 어, 진짜 눈물 나요. 어, 아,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현주 언니. 아, 너무 빨리 죽었잖아. 음.